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펄어비스 종목 되겠습니다. 코드번호 263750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2021년 1월 28일 3시 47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오늘 조금 주식 시장이 코스피, 코스닥 장 초반에 조금 많이 빠졌죠. 그래가지고 조금 위험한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코로나를 극복한 이제 삼성전자의 이런 영업이익과 이런 실적들이 좀 잘 나와가지고 어느 정도는 조금 방어를 해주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다행히 잘 나왔다라는 거 먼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펄어비스 일단 기업 내용 한번 차트 한번 보시기 전에 간략하게 한번 사업 내용 짚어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펄어비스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을 공급하고 있고요. 넷텐션, 펄어비스 캐피탈, 투자 및 경영과 그리고 게임 서버 및 네트워크 엔진 개발과 판매를 같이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게임 사업 부분이 가장 큰 걸로 나오고 있고요. 기타 수익도 지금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고, 온라인 게임 보시면은 성장률이 온라인 게임이 꾸준하게 성장도 하고 있고, 모바일 게임이 2017년부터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콘솔 게임과 같이 엄청나게 크게 증가를 했죠. 아케이드 게임하고 PC방 게임도 같은 그런 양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성장률 추이 매년 18년부터 21년까지 매년 평장 수익률이 콘솔 게임은 3.5%, 아케이드 게임은 3.7%, PC 게임은 3.6%. 여기서 보시면은 모바일 게임들이 1년마다 이제 8.3%씩 성과를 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펄어비스 아시죠? 검은 사막. 네, 요런 것들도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은 사막 게임 좀 한번 해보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검은 사막 이렇게 나와 있죠? 일단 펄어비스의 대표 게임은 검은 사막입니다. 검은 사막 온라인, 그리고 섀도우 아레나, 검은 사막 모바일, 검은 사막 콘솔 이렇게 나오고 있고, EVE 온라인, 그리고 요런 것들 잘 모르겠어요. 요거는 제가 안 해가지고. 검은 사막도 보시면은 OBT 때 이제 150만 명의 회원가입과 PC방 점유율 1위였죠. 전체 4위. 10만 명에 육박하는 최고 동시 접속자 수를 기록을 했다. 2016년 3월 북미 유럽에서 게임을 출시하면서 패키징 판매가 성공을 거뒀으면서 유료 가입자 40만 명, 동시 접속자 10만 명을 기록을 했죠. 그때 당시 엄청나게 검은 사막이 인기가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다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제 검은 사막이 보시면 이제 그 컴퓨터 사양이 좋아져야지 할 수가 있던 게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한창 업그레이드를 많이 했던 그런 느낌들을 좀 받을 수가 있겠고요. 일단 게임을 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이런 거 좀 나중에 읽어보시면 되고요. 일단 재무제표랑 한번 시가총액 좀 한번 볼게요. 펄어비스 굉장하죠. 4조 1654억 정도 되고 있고요. 와, 굉장히 큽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외국인 보유 비중이 23.64%, 1년 정도 수익률이 이렇게 나고 있다는 거 참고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52주 최고가 최저가 대비해서 지금 거의 100% 수익률이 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에 따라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고, 거기에 따라서 기관 매수세가 어느 정도 강한지에 대해서 삼성이랑 한국투자 쪽에서 만약에 거래원에 잡히게 된다고 한다면은 조금 주식을 좀 올려주지 않을까라는 거 말씀드려 놓겠습니다. 김대일 대표이사님이 지금 왜 10명 정도가 50.27%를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김대일 혼자만, 대표이사님께서 혼자만 35.7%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이게 말이 되나요? 돈 엄청나게 많으시네요. 그쵸? 그런데 이렇게 이름을 걸고서 이제 지분을 많이 갖고 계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회사에 대해서 이렇게 나쁜 짓을 안 하고요. 굉장히 좀 발전을 하고 사업성에 대해서 신사업을 펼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굉장히 많이 한다. 사실 이렇게 이름을 안 내걸고 뭐 어느 조합, 뭐 어느 투자 그룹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이름이 없기 때문에 일단 대표이사가 정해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계속 바뀌기만 한다는 거 말씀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검은 사막 콘솔, 검은 사막 모바일, 섀도우 아레나. 섀도우 아레나는 조금 망한 케이스인 걸로 나오고 있는데 보시면 되고, 영업이익 12.5% 증가, 당기순이익 14.2% 감소를 했죠. 아까 말씀을 드렸었는데, 증가를 하고 감소를 했다고? 그러나 이제 2020년, 작년이죠. 보시면은 2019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상승을 했는데 당기순이익이 조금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부채 비율 보시면요. 부채 비율이 자본 총계의 20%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우량한 기업이다라는 거 말씀해 드릴 수가 있고요. ROE, 와우, ROE 괜찮다. 네, ROE가 굉장히 탄탄하고요. 성장성, 자기 자본, 이익률에 대한 성장성이 매년마다 20% 이상씩 성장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제가 이제 방송을 언제부터 찍어드렸냐면 여기서 찍어드렸거든요. 근데 굉장히 다른 주식들은 안 올라간다. 왜 이 주식만 이렇게 안 올라갈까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단기적으로 전고점을 넘어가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했던 부분이 있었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기관 쪽에서 매수세가 엄청나게 셌고, 외인 쪽도 기관의 매수세를 보면서 살금살금 들어오는 그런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지금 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단기적으로 지금 현재 한번 고점을 한번 그어보고서 옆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지금 주가의 위치가 어느 정도 있나, 신고가를 기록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위로 갈수록 매물대 부분이 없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면은 더 올라갈 수가 있다. 쉽게 쉽게 올라갈 수가 있다. 왜냐, 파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단기적으로 28만 4천원을 지지를 해준다고 한다면 28만 4천원. 28만 4천원을 지지를 해준다고 한다면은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지금도 저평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ROE, PER 30.51%. 영업이익이 좀 작네. 영업이익이 못해도 한 4천억 정도는 돼야 되는데, 4천억. 그렇게 돼서 곱하기 10을 하게 되면은 4조 정도 나오죠. 좀 주가가 확 떨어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끔씩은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르시는 거 있으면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쪽에서 AP투자연구소를 한번 쳐줘보세요. 그러면은 두 번째 칸에 AP투자연구소 보이시죠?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상단 링크에 AP투자연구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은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공식 AP 공식 유튜브에서 주식 강의와 자료들을 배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9명 정도 되는 전문가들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초보자분들, 주린이분들 공부를 좀 잘해서 수익을 많이 내드릴 수 있게 영상을 좀 제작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관련 자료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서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초록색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이쪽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영재 소장님께서 종목에 대해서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1월 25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는요, 7시 45분부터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면서 거기에 대한 이런 전략들을 말씀해 드릴 수가 있고요. 손절가 이탈 시 매도 전략, 그리고 당일 매매 원칙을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무료 추천 종목은요, 큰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니라 자기 주도 학습으로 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시 48분에는 김용재 소장님께서 미국 시황, 그리고 거기에 따른 이슈 같은 것들 여러 가지 간단하게 말씀해 드릴 수가 있고요. 요런 시황 같은 것들이나 이런 전략들을 세워보시면서 한번 읽어보시면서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9시가 땡 치면은 종목명 그리고 현재가, 매수 가격을 말씀해 드리고요. 1차 목표가, 손절가를 제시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수익이 났던 것들은 추천 매수가 제시해드렸고 추천 매수가 대비 6.53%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대응을 말씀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도움 받아 보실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무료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그리고 공부 방법, 주식 공부하시면서 실력을 무료로 쌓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좀 들어오셔가지고 AP투자연구소 카톡 친구도 한번 해보시면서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